나 왜 안 보이지? 왜 대리님 화면에 내가 안 보이지? 아, 보인다.
<clears throat>
텔레비전.
진짜 배그는 확실히
<laughs>
밑고박, 팥고박, 두꼬박을 해야 돼.
안 보여. 안 보여줌. 안 보여줌.
뭘 안 보여줘.
개웃겨 진짜.
이러면 보이지 않나?
<laughs> 아, 너무.
밀어내, 밀어내.
안 보여줌.
막아버려, 막아.
아, 진짜 웃겨.
<laughs>
다 죽여.
이거 근데 저 무면허인데 괜찮으려나 이거?
다지기야. 바로 여긴데?
그로노스는 좀 위험한데, 아, 있다, 능선.
오!
가자, 가자.
여기에 세울게요.
확인, 확인, 확인. 예.
다 죽여.
좀 사야겠다. 총알 좀 사야겠다.
보인다.
총알 좀 사가지고 갈게.
언덕이 완전 개피.
나이스.
아, 이게 안 죽어?
오, 제가 죽였어.
어,
괜찮아요. 많이
나이스
잡아갔는데.
놀랬죠?
나이스. <laughs>
네.
네, 많이 놀랬어요.
<laughs> 어, 발소리.
잘하는데?
언덕 하나 더 기절.
오, 씨, 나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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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어디 있는지 안 보여.
발소리.
발소리다.
나이스.
안 돼.
아, 까비.
<laughs>
뺏겼어.
<laughs> 잘한다, 정대리. <laughs>
능선 끝인가?
어?
언덕 기절 컷이에요. 기절 하나 있어요.
능선 킬딸 당함 또.
다른 편 있나 보다.
이거 다른 팀한테 킬딸 당함?
오케이, 오케이.
약간 여기 연막?
아유, 그냥 올라가기 무섭다, 근데.
네, 많아요, 많아요. 연막 있어.
그니까요.
나도 연막 깔고 올라가면 되겠다. 같이 깔아드릴게.
또
살리려고 간 것 같아.
같이 가시죠, 무서우니까.
그럴까요?
지금 3번님 뒤 지나는 중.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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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어, 저기 일단 뭐, 몇 명 끝났다.
하나 기절.
많이 끝났다. 한 세네 마리가 갑자기 컷 떴어. 킬로 육아의 스트레스를 풀기 때문에.
아, 아.
나이스.
SMG 데킥이 아직도 없어.
어?
어? 뭐야?
어,
<laughs> 뭐야,
어?
어허.
갑자기?
어,
자살하는 것도
사람을 쳐 죽였어요. <laughs> 사람을 쳐 죽였어요, 지금. <laughs> 쳐
본인 차에 본인
보험 처리.
죽였습니다.
많이, 많이 아파요.
어이구, 쳐 죽였어.
보험 처리가 이거 사기보험 같은데,
그러니까 이거 조금 잔인한데. 쳐 죽였어, 차로. <laughs>
많이 아파요.
보험 사기 같은데.
어떡해.
아니, 어떻게 된 거야?
쳐 죽였어요, 방금.
남았는데, 어딨지?
Good, good, good. 둘 남았다.
두 명, 두 명.
아, 이 초보들이랑 게임 못하겠네.
아, 어쩐지
어?
어, 그럼.
뭔가 어렵진 않다라고.
아,
난 이 정도가 딱 나한테 맞는 것 같아. <laughs> 난 다이아가 나한테 맞는 것 같아.
나도. 나도, <laughs> 나도 <laughs> 다이아가 좋아.
<laughs> 다이아가 좋아. <laughs> 레디해 주시죠.
잠깐만. 나 이거 교환 좀 할게.
유미증 빨리 가야 돼.
응, 응, 응. 맞아, 맞아. 응, 어디 갔어?
내보냈어.
<laughs>
안 보냈어, 내가.
<laughs> 내보냈어.
자기가 나갔어.
나간 거야? 난 대리님 내보낸 줄.
나도 너무 자연스러웠어.
가만히 있었는데.
이게 바로 음모야, 음모.
아니, 왜 오해 살 행동을 하는 거야,
응.
<laughs>
오핑이. <laughs> 오해받을 행동을 해. 말도 안 하고 나가.
튕긴 건가? 튕긴 것 같은데?
어이가 없네.
튕겼나?
다른 친구를 왔는데?
상작당한다고 하더니.
아니, 갑자기 확 나가졌는데? 어, 아, 그렇게.
아니, 말도 안 하고 나가면은 오해 사잖아요, 제가. 선생님.
Ready, ready, ready. 시간 갑니다.
아, 이거 대리님 쫓겨, 그 강퇴시킴.
선생님, 말도 안 하시고 나가면.
유유.
음모론, 음모론. 장난 아니다잉.
어, 오?
어, 뭐야?
대리님, 나 죽었어요.
어!
와, 뒤에도 있어요, 뒤에도. 와, 각 개 많다. 애들이 멀리서도 내려서 오나 보다, 이거.
그러니까.
조심해야 돼.
3층에 있다, 3층에. 2층.
근데 있는 거 다 주시겠어요?
이걸 뺏어가? <laughs>
이따가 갚을게요. <laughs>
미드에서 차 타고 와요.
여기도 있고.
친구들.
햇소리 확인.
예.
어, 너무 무서워.
네.
주인님 쪽, 왼쪽으로.
상황이. 아우, 씨.
쟤 하나 탔는데?
개 아파. 나이스.
우린 살았어.
이거, 우리 여기도 있어.
나이스.
뒤에, 뒤에. 오른쪽 거기도.
미드에 하나 놔두고 왔나 보다. 그 차에 하나만 타 있네.
어, 너무 무섭다.
일단 힐하고 다시 재정비하고.
와, 오른쪽 뭐야?
안 죽냐, 쟤.
오살이야, 오살. 오살, 오살.
어, 아까 내가 죽인 애다.
앞에, 앞에 붙었다. 여기, 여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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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, 뭐야?
이거, 나 살려줘.
폭탄 왔다.
아, 포갔다.
빨리 간 중.
어야야야야야. 어야야야야야야야. 오살, 오살.
<laughs>
<laughs>
뒤로 와, 뒤로, 뒤로.
오살이 맞나 의심스러웠긴 한데.
오요요요요요.
<laughs>
오요요요요.
그건 아닌 것 같아, 이거.
어, 풀렸어, 풀렸어. 아이, 아이. 개 많아.
와, 이 개핀데 왜 안 죽어?
너가 더 개피거든.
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어, 약간 좀 봐야겠다.
1층에 진짜 개피.
근데 딴 팀.
오, 애들 난리 났다. 다 왔다, 다 왔다. 오.
여기 핫플레이스네.
아니, 여기 왜 이렇게 핫플이야?
아, 여기 내가 싫어해, 이래서.
아, 나 한 번도 안 죽었었는데.
둘이 싸우기 약간 좀.
사운드 확인했어요.
와, 이게
똑같게요.
그거 짧아, 언니.
60대 피부인가 이게? 뭐 말도 안 되는.
빠사. 아, 총이 안 들렸어.
돈을 얼마나 쏟아부은 거야.
올라온다.
오, 씨.
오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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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! 개 잘했어, 다들.
나이스. 아이, 좋았어요.
We're the best. We're the best. We are number one.
역시 난 다이아가 잘 맞는 것 같아.
We are the best, we are the best, we are number one.
<laughs> 내 tier는 다이아. <laughs> 나이스.
세 팀, 세 팀. 조심.
요새 워낙 좋아졌잖아.
내릴게, 그냥.
여기 못 들어가겠다, mid. 지붕 내려갖고.
나도
어.
지붕 내렸어.
아니, 다른 왜 안 풀었어?
아!
<laughs>
아!
아니지.
다 왔는데.
아니, 저 아가 너무 리얼했어.
어.
<laughs>
<laughs>
아, 카구팔에 맞아 죽었어.
진짜 마신 줄 알았어.
자존심 상해. 냉.
개 많아요, 또. 다들 살아봅시다, 또. <laughs>
몰라, 나 사람 많으면은
밑에 두 명 보여요.
아, 대리님 같이 다녀요, 같이.
정신 없어서.
세 명, 네 명, 다섯 명 보이네.
그러니까 혼자 죽지 마. 그냥 개 많아.
아, 야, 5명 아닌데?
여섯 명, 일곱 명. 예.
근데 안 돼?
개 많아요.
아니, 먹을 데가.
아, 그냥 존나 많아요.
아,
아! <laughs> 나 좀, 총 좀 먹자.
<laughs>
<laughs>
아, 미치겠네, 진짜.
아, 개웃기네.
야,
<laughs> 오!
괜찮아?
안 죽냐.
온다.
망했다, 이거, 우리. 우리 쌈 싸먹겠다, 이거.
아우, 씨.
아!
잠깐, 잠깐, 잠깐.
<laughs>
대기, 대기.
우리 딴 데 가면 안 돼?
아, 망했다.
아니, 이거 낙하산이
나 살고 싶어.
어차피 조졌어.
좀 늦었어.
이거 원래 차로 밀어야 되는데. 안 보이는데?
아, 타 있는데?
안 보여, 안 보여.
보급도 안 보이는데?
아니, 보급은 보이는데 사람이 없어.
아, 앞에 있네.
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 보급은 보이는데 사람이 없어. 보이는데 사람이 없어.
일단 위에서 한번 지켜볼까?
아, 여기 있다.
살고 있는 거 아니야, 어디서? 와, 이 새끼 뭐야.
와. 아, 역시 싸녹은 달라. 애들이.
보여준매.
잘 살아남아 봐요.
개미핥기.
개미핥기 나 죽이네, 일단.
아, 맞아?
응.
개미핥기 거기서 봤는데. 어디서 봤지?
TV에서 봤겠지. 개미야. 개미 핥는 거 봤겠지. 혓바닥 낼름낼름 거리면서.
그런 건가?
에이씨.
<laughs>
되게 잘 웃어준단 말이지, 로디가.
아, 이거는 솔직히 웃겼는데 너가 좀 박하다, 너. 은지야.
<laughs> 전혀.
<laughs> 너가 좀 박해.
<laughs> 승관아.
웃음이 박해.
뭔 소리야.
에?
승관아, 나는 박한 사람이 아니야. 웃음에.
<laughs>
<laughs> 너 이거 못하지?
여기 실명제예요?
너 이거 못하지? <laughs> 너 이거 못하지?
<laughs> 나 못해.
너 이거 못하지?
나 죽어.
<laughs>
<laughs> 개웃긴데. 아, 볼 아파.
아, 저 김은지. 아, 김은지 참교육 해야 되는데, 참교육.
정승환 까불어.
<laughs>
<laughs>
야,
아, 김은지 참교육 해줘야 되는데, 아, 내가 주먹이 운다, 주먹이 울어. 어? <laughs>
울긴 왜 울어? <laughs> 네 눈에서 눈물이 나오고 있지. 나한테 맞아가지고.
야, 야, 나 요즘 운동하는 거 알지, 너? <laughs>
아, 진짜 어디 내놓기 창피하다, 이
어,
너
언니는.
어이씨,
아,
까불지 마라.
어!
쫓아왔어.
어머.
여기, 여기.
아이고, 아이고.
우와, 뒤에도 있었네.
1mm 찐 근육으로 뭘 하겠다고.
<laughs>
아, 너무 무섭네.
야, 팔뚝에 스치기만 해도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할 사람이요.
뭔 소리야.
김은지.
그거 절대 아닐 듯.
진짜.
그건 아닐 듯.
우리 승환이 꿈 자주 꾼다.
스쳐도 죄송.
<laughs> 그래. 꿈은 꿀수록 좋아.
<laughs> 아, 아, 김은지.
<laughs>